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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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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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나오세요!
무슨 일인가?
아, 안녕하시오. 저 이름은 장경일이라고 합니다.
그쪽 이름이 장경일이다. 누가 봐도 이양인인데 이름이 참 조선스럽소.
나 반은 조선 사람인디. 응?
말투도 참으로 구수하오.
아, 저 충청도에서 조선말 배웠시오.
그래서 내게 서양의 책들과 지식을 전할 테니 본인을 숨겨달라. 대체 날 어떻게 알고 이 집에 숨어든 거요?
제도사님이 사람들 많이 구했잖아요. 제도사님 마음에도 전주님의 사랑이 있어요. 전주님이요.
전주님?
뭐?
아이, 천주교도도 숨겨주면 위험할 판에 뭐? 법국 신부? 무슨 사달이 날라고. 걷다가 이렇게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뭐다 숨겨?
그러게요. 맞아.
숨길 방법이 없진 않지.
설마